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찌니뚜뚜의 뚜입니다.
찌니뚜뚜의 찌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가 장수풍뎅이, 장수풍뎅이가 아니고 사슴벌레 한번 소개시켜드리죠.
아니, 사슴벌레.
사슴벌레 애벌레예요. 근데 저번에 진짜 사슴벌레한테 좀 잡아먹혀가지고 지금 의식을 잃은 것 같은데 흐물흐물해요. 또 이 친구가 살 수 있을까요? 너무 불쌍하죠? 그리고 꿈과 희망을 주는 놀이동산 같은 건데요. 지금 이거는 그 저번 편에 나왔었던 곤충 젤리 만든 거를 넣어준 거예요. 우리 사슴벌레 어딨나 한번 볼까요? 어디 있어요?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. 사슴벌레는 꼭꼭 숨어가지고 잘 안 돼요. 오, 우리 용감한 뚜가 한번 모습을 드러내도록 도와줬습니다. 안 움직이는데 자고 있는 걸까요? 오늘 이 사슴벌레 이름을 소개해드리죠. 이 사슴벌레 이름은 무엇인가요? 또?
사슴이입니다.
사슴이. 우리가 얘는 사슴이고요. 암컷입니다. 보세요. 지금 뿔이 없죠? 턱. 턱이라고 해야 되죠? 턱이 없죠? 또 한번 만져보죠. 뿔이 근데 있긴 있는데 작다고 또가 알려주네요. 또
여기
자세히 보면은 뿔이, 잠시만요. 여기 어디 있죠? 여기 있네요. 자세히 보면은 뿔이 있죠? 여기 더 확대를 해드리죠. 가만히 있어 보세요. 또 하늘에서 보여드릴게요. 저기 턱이 있는 거 보이시죠? 우리 장수풍뎅이에게는, 아니 사슴벌레에게는, 제가 계속 말실수를 하는데 우리 사슴벌레에게는, 우리 예쁜 암컷 사슴벌레 사슴이에게는 뿔이 있답니다. 턱, 그렇죠.
그리고 사슴이가 토마토를 조금 먹긴 잘 먹더라고요.
토마토 곤충 젤리 만드는 거 따라 하는 거 좀 추천드립니다. 자는 게 아니고요. 잘만 움직이던 거였네요. 여기 보세요. 정말 귀엽죠? 스티로폼 박스 안에서 키우지만 그래도
한 손가락 두 마디 어린
작아요. 손가락 두 마디 정도예요. 스티로폼 박스에 키우지만 행복한 꿈과 희망을 주는 놀이동산 같은 겁니다.
정말 재밌죠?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 안녕!